안녕하세요. 라임캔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새 바바님의 탑다운 레글런 제도 수업을 듣고 있어요. 그거의 제도가 이제 끝났고 처음으로 코를 잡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그 제도 수업 관련해서는 리뷰 영상을 올릴 거긴 한데, 오늘은 뜨개 하면서 이런저런 수다, 뜨개 수다 같은 걸 좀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. 요새 코로나 확진자가 어제도 칠백 명대였고, 그래서 전 둘째가 아직 어리거든요. 이제 육 개월인데 어, 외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아기가 마스크를 막 잘 쓰고 있는 것도 아니고. 지금은 자고 있습니다. 이제 깨면 카메라는 꺼야 돼요. 나가지도 못하고, 원래 오늘 뜨개 모임이 있었는데 취소되고, 그래서 집에서라도 혼자서 좀 떠들면서 뜨개를 하면 좋겠다 싶었어요. 어, 저는 이렇게 마블실을 가지고 제 탑다운을 뜰 건데요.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잘 나오나? 예쁘죠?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뜰 건데, 강렬한 느낌으로 가면서 얘는 중간중간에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섞어서 떠줄 거거든요. 오늘 코를 한번 잡고 또 뜨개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이게 그라데이션 실이다 보니까 좀 초반에 좀 연한 색으로 내려가고 싶어서 보이는 부분, 보이는 부분에서 겉에 걸 좀 풀게요. 제가 원래는 뜨개 모임만 해도 한 두 개가 있었고, 공방을 다니면서 보구 수업도 배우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코로나 터지면서 이제 모임도 슬슬 좀 잦아들고, 또 오 인 이상 그 방역 법칙 때문에 모이질 못하니까, 그러다 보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. 다행히 로그를 올리시더라고요. 뜨개 수다 같은 거. 그런 거 올리시는 거를 저도 이렇게 보면서 뜨개를 하니까 어, 이게 약간 모임에서 만나가지고 뜨개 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, 느낌이. 그리고 그 수다가 또 재밌잖아요. 뜨개 관련 얘기만 이렇게 해주시니까. 그래서 저도 열심히 구독하고 보고 하다가 또 나름의 리뷰 방송을 몇 개 올렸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할 시간은 안 되고, 그래서 근데 또 하고 싶은 얘기는 많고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뜨개로그를 시작하게 됐어요. 재밌어요. 사실 지금 구독자 수가 많지는 않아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없고, 뭐 이제 이번에 처음 올리는 거니까 이렇게 소통 같은 게 없긴 한데, 그래도 이렇게 뜨개 관련 얘기해서 혼자서라도 떠들 수 있다는 거. <laughs> 혼자서 좀 이상한 사람처럼 떠들고 있지만 떠들 수 있다는 거, 거기에 좀 의의를 두려고요.
자, 좀 풀렀습니다. 제가 이렇게 풀고 연한색부터 이렇게 뜨려고요. 그래서 저는 시작이 코를 육십 코를 잡을게요. 코 잡을 때 아, 실 얼마나 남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냥 많이 남기세요. <laughs> 뭐 몇, 코 잡는 뭐 그거에 뭐 몇 배를 돌아 뭐 이런 말 많잖아요. 아무 필요 없어. 그냥 많이 남기고 실을 버려요. <laughs> 그냥. 비싼 실이면 눈물 나겠지만 그냥 막 잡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집에 갇혀있는 날들이 진짜 많았어요. 거의 나가지를 못해서 너무 답답해서 시작한 게 이 생화를 사기 시작했거든요. 이 생화가 사실 처음에는 제가 이 임신하고 나서 복숭아에 미쳐가지고 딸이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과일이 너무 땡기는데 복숭아에 미쳐가지고는 복숭아 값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찾다 찾다가 농라라는 카페에서 그 농장 직배송으로 이렇게 과일을 파는 그런 카페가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제가 복숭아를 사들이기 시작했어요. 복숭아를 그래서 한 열 박스 정도 먹고 뭐 이렇게 저렇게 딴 건 뭐 있나 하고 보다 보니까 이렇게 생화를 팔고 계시더라고요. 어, 나가지도 못하는데 답답한데 장미나 한번 볼까 하고 시작했던 게 지금 이 지경까지 왔어요. 꽃이 지금 여기 말고도 화장실에도 있고 저쪽 뒤쪽에 보이시죠? 저기도 있고 또 저기 안방에도 있고 꽃을 아주 그냥 저희 남편은 꽃이 되게 싼 줄 아는데 얘는 또 스토크라는 꽃인데 향이 너무 좋아요. 음, 그리고 저는 꽃을 주로 도매 이십일 호라는 카페에서 사는데 화요일, 수요일, 금요일 아침에 이렇게 아, 스마트 스토어 거기 막 올려주세요. 그러면은 아침에 보고 사면은 다음날 배송해 주시는데 꽃이 저는 가장 싱싱하고 좋더라고요. 잠시만 코 세고 올게요. 왜 어떻게 옮겨야 되는 거야? <laughs> 어떻게 옮겨요 이거? 커넥터가 있어야겠는데. 처음에 뜨기 시작할 때 이렇게 바늘이 좋은 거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막 오백 원짜리 막바늘을 썼어요. 그래서 이게 원형뜨기 할 때도 그냥 매직 루프가 편하거든요. 남들 다 사길래 쇼팁을 다 또 따라 사긴 했는데 진짜 소매 뜰 때도 솔직히 <laughs> 그냥 매직 루프로 뜨고 이게 왜 샀나 모르겠어요. 그냥 아 모자 뜰 때, 모자 뜰 땐 진짜 편해요. 이게 쓰기가. 분명히 오백 원짜리 막바늘로 시작을 했는데 왜 이렇게 장비는 살 게 많고 사도 사도 끝이 없고, 특히 부자재 같은 거 되게, 실은 뭐 원래 많은 거고 부자재 같은 거 되게 쌓이지 않아요? 저 집에 한 박스 있어요. 아, 그거 뭐, 뭐 가방 끈에, 가방 바닥에, 그 작년에 유행했던 이렇게 닫히는 스타일 있잖아요. 왜? 뭐 그런 거에 어떻게 중고로 뭐 당근마켓에 팔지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 만들어서 선물해주자니 이 팔은 두 개고 시간도 한정적이고 손은 느리고, 사실 이 실을 선택한 것도 사실 색도 솔직히 마음에 들고 실도 괜찮긴 한데 좀 빨리 뜨고 싶어서 하루에 뭐 살림도 하고 애도 보고 뭐 이러면은 하루에 한 한두 시간 정도 겨우겨우 쪼개가지고 이렇게 뜨개를 하는 거랑 시간이 없나, 시간. 솔직히 아가씨 때는 애 두면 알아서 크겠지 싶었는데 먹는 것도 못해, 자는 것도 못해, 재워줘야 돼. 뭐 옷 갈아입는 건 당연히 못하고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옆에서 시중 들어야 돼. 그래도 아이가 주는 행복은 큽니다, 여러분. 그렇다고 애가 싫다는 건 아니에요. 그냥 힘들다는 거지. 에이. 둘째가 깼어요. 갈게요. 안녕. 다시 잠들었어요. 음, 저는 컨티넨탈을 써서 이렇게 고무단뜨기는 금방 떠요. 뜨개와 스마트폰과 육아를 함께 하다 보니 저도 목, 목에 이상이 좀 왔거든요. 그 병원 가니까 거북목이라고 일자목이 되어 있다고. 그래서 뜨개 할 때 바른 자세가 중요한데, 아, 증상이 심할 때는 여기 오른쪽 얼굴부터 막 다리 끝까지가 막 저릿저릿한 거예요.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. 그걸 잡아보겠다고 한의원도 가보고 뭐 무슨 근육이완제 그거 처방받아서 먹어보고도 했는데요. 뭐, 뭐 베개도 바꿔보고 별의별 걸 다 했는데 제일 좋았던 건 그냥 유산소 운동. 오히려 유산소 운동이 막 숨이 헉헉 찰 때까지 막 심장이 막 쿵쾅쿵쾅 뛸 때까지 이렇게 운동을 하는 거예요. 땀도 좀 나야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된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하고 나면은 다음날은 몸이 진짜 가뿐한 거예요.
그래서 저는 누가 그렇게 몸이 안 좋다 그러면은 유산소 운동을 추천해요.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원래는 제가 수영을 했었는데 코로나 이전에는, 요새는 저희 칠 세 아들의 장난감인 닌텐도의 저스트 댄스가 있어요. 그거를 하루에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시작했거든요. 처음에는 왜 너무 힘들었는데 또 하다 보니 재밌고, 저 춤 되게 못 춰요. 저희 남편이 오랑우탄 같다고 저 춤추는 거. 차마 어디서 보여주진 못하겠고 열심히 그거를 하루에 조금씩 하고 있는데, 이게 저 지금 애기 낳고 나와 있는 배도 많이 좀 들어갔고 재미도 있고 하니까 꾸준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떠놓고 점심 먹으러 가야겠어요. 아, 뭐 먹지? 항상 그런 생각하는데 한 알로 먹고 끝내는 알약 그런 거 먹으면 안 되나? 아, 근데 떡볶이도 먹고 싶고. 근데 로제 떡볶이 엄청 유행이잖아요. 오늘 뜨개 모임 했었으면 언니들이랑 같이 로제 떡볶이 먹자 하려고 그랬는데, 여기 떡볶이, 로제 떡볶이 맛있대요. 저 아직 못 먹어봤어요. 실이 굵다 보니까 금방 필 것 같아요. 그라데이션이 또 빨리빨리 바뀌어서 했는데 재미가 있네요. 근데 이 실이 납볼로 잘 안 팔아요. 저는 주로 앵콜스에서 실을 구매하는데 이것도 팩단인 거예요. 아, 왜 안 풀어주는 거지? <laughs> 뜨는 거 한번 찍어볼까요? 저는 이렇게 항상 손톱을 뭐를 붙여놓든 젤네일을 하든 해놓거든요. 외출을 못하니까 사람이 <laughs> 너무 잠옷만 입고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부러 아침에 눈 뜨면 세수도 하고 이제 집에서 생활하면서 누가 와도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이제 옷을 좀 갈아입고 또 옷도 좀 사서 입고 그래요. 집에만 있으니까 우울해져가지고 색깔이 지금 화면에 나올까 모르겠는데 코랄에서 약간 노란 느낌으로 변하고 있어요. 한 단만 더 뜨면 삼 센티미터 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저희 첫째가 일곱 살이고 지금 둘째가 이제 만으로는 육 개월이고 시월생이라 지금 두 살이거든요. 첫째가 지금은 화장실도 다 가리고 손이 안 가니까 둘이 키우는데 재밌어요. 첫째가 <laughs> 거의 구십 퍼센트는 괴롭히기긴 한데, 예, 그래도 둘째랑 놀아주려고 하니까 귀여워. 초등학생 되면은 이제 괜찮을 줄 알았는데, 아우, 초등학생도 너무 애긴 거예요. 얼마 전에 육 학년짜리 형아 한번 만났는데 너무 애기야. 하, 나이 마흔 먹은 남편도 가끔 애, 애 같은데 뭐 저도 그렇고요. 어른이 어딨어. 우리 엄마도 애 같고 호부랑 할머니도 또 애기 같고 그렇지 않나요? 도대체 어른은 어디 언제 되는 거야? 어른 없어 없어. 어른다움은 없어. 다 어린이야. 봅시다. 삼 센티미터가 되나? 오, 딱 좋아. 삼 센티미터예요. 삼 센티미터. 이제 경사뜨기를 뜨면서 레글런을 떠야 돼서 방송을 못할 것 같아요. 복잡한 부분 뜨고 원통뜨기 단순한 부분 뜰 때 저 다시 카메라 한번 켤게요. 감사합니다.